반갑습니다. 북일교당 양승민 청년입니다. 제가 준비한 강연 제목은 원불교를 통해 기르게 된 내 마음속 코어 근육입니다. 인체를 지탱하는 근육을 코어 근육이라고 합니다. 이는 인체의 중심부인 척추, 골반, 복부를 지탱하는 근육으로서 코어 근육, 코어 근육을 단련하면 나이가 들어도 등이 휘지 않고 올바른 자세를 갖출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마음의 코어 근육이란 무엇일까요? 경계에 흔들리는 순간이 있더라도 그것을 인지하고 이내 균형을 찾는 것, 자신의 있는 그대로를 수용하고 사랑할 수 있는 것, 그리고 이런 과정들을 바탕으로 좀 더 좋은 방향으로 성장해 나갈 수 있는 힘이 제가 생각하는 마음속 코어 근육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어려서부터 할머니를 따라 원불교에 입교하였습니다. 과거에 있던 모든 요란함을 끌어오거나 다가오지도 않은 미래에 대한 불안에 떨거나 현재를 두려워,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지금 일어난 그 요란한 마음을 그대로 공부한다는 현실적이고 실천적인 원불교 마음 공부의 원리가 참 좋았습니다. 또한 현실 세계를 사은의 큰 덩어리, 다시 말해 이 세상은 은혜의 세계라는 긍정적인 교리 내용이 제가 마음 공부에 정진할 수 있게 되었던 이유였습니다. 저는 대학교 졸업 후 상경하여 성향과 적성에 맞춰 여러 사람들을 대면하고 서비스하는 일을 하게 되었고 보람과 만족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첫 사회생활은 녹록지 않았고 아이러니하게도 가장 힘들었던 부분은 사람에 대한 스트레스였습니다. 누구나 한 번쯤은 직장이나 학교, 가정생활을 하면서 관계에 대한 어려움을 겪어본 적이 있으실 것입니다. 고백하자면 직장 상사나 진상 고객 혹은 여러 인간관계 속에서 저는 저와 맞지 않거나 이기적인 사람들을 볼 때마다 속으로 상대방을 비난하거나 못마땅한 마음이 들곤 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마음을 계속 가진다면 원만한 인간관계를 유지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저는 마음 공부를 하는 불제자이기 때문에 못마땅한 마음이 들었음을 인지하고 생각을 잠시 멈춰 온전한 마음을 모으는 데 집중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생각합니다. 나의 직장은 대소유무의 이치로서 건설되고 십이의 일로서 온전해 가나니 승민이의 마음은 원래 못마땅해하는 마음이 없건만은 사람들의 이기적인 행동을 볼 때마다 있어지나니, 이렇게 마음작용을 계속해서 공부하다 보니 마음이 일어날 때마다 저의 마음작용이 대소유무로 보이면서 세상이 넓은 만큼 이치의 종류도 수가 없고 인간이 많은 만큼 일의 종류도 한이 없다는 정전 제이 교의편 제사 장 삼 항 사리연구의 목적 대종사님의 말씀이 이해가 되었습니다. 이것을 이해하고 나니 모든 고락의 원인이 내 마음먹기에 달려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항상 원만한 직장, 가정, 사회생활을 위해 못마땅한 마음이 올라올 때마다 끊임없이 제 마음을 대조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상대방의 입장에서는 충분히 그럴 수도 있었겠구나라며 넓은 마음을 가진 사람이 되고자 합니다. 저에게 있어 원불교는 수양과 수행을 통해 마음의 안정과 감사생활이라는 인생의 새로운 의미를 부여해 주었습니다. 원불교 교리 개념과 원리에 대해 알면, 알면 알수록 생활 속에서 깨닫고 얻을 수 있는 것이 많아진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